자, 오케이. 자, 우리 오늘 경설이랑 이옥설이 있는데, 자, 얘네 제목에 공통점이 둘 다 설이 들어간다는 거지. 자, 적어줘 볼까요? 자, 설. 자, 이 친구부터 설명을 좀 할 건데, 자, 우리 제목 끝에 설이 들어가면은, 어, 어떤, 자, 사물이나, 음, 어떤, 자, 일화 내지 경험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자, 이 일화 내지 경험 또는 사물에 관련된 이야기를 말 그대로 썰을 풀어준다라고 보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 사물과 일화, 자, 또는 경험은 누가 경험을 한 거냐? 자, 말 그대로 글쓴이가, 자, 직접 경험하거나 생각한 일들이란 말이야. 자, 우리 요런 키워드 나오면 어, 이 설이라고 하는 갈래는 일종의 뭐라고 볼 수 있을까? 수필로 볼 수 있다는 거야, 수필. 자, 그래서 이 설을 어, 대표적으로 뭐라고 하냐? 고전 수필이라 그래요. 자, 우리가 지금 원문을 보고 있지 않고 한글로 번역된 걸 보고 있긴 한데, 자, 설은 대부분 한문으로 쓰인 한문 수필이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럼 우리 수필, 그냥 현대 수필도 그렇지만은 경험을 통해 어떤 깨달음을 전달하는지에 초점을 두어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목풀이가 되게 중요할 거예요. 자, 먼저, 자, 첫 번째. 자, 경설이라고 하는, 자, 요 작품을 먼저 보면, 자, 이 경자의 한자를 보면, 자, 이 경이 거울이란 뜻이거든. 자, 그러면 거울이라는 사물과 관련된, 자, 썰을 풀어냅니다 라고 한 뜻이니까, 자, 이 거울이, 자, 요 수필의 중심 소재가 되겠구나라고 하는 걸 먼저 박아주고 갑시다. 자, 그러면 거울에 대한 이야기니까 요 이유는 조금 읽어보셔야 되겠죠, 당연히. 자, 한번 보자. 자, 거사에게 거울 하나가 있었는데, 자, 여기 거사에, 자, 동그라미 쳐볼래요? 자, 중심인물 하나가 나왔잖아. 자, 이 거사가 왜 중요하냐? 거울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까. 자, 있었는데 먼지가 끼어서 흐릿한 것이 마치 구름에 가리운 달빛 같았다. 자, 그러나 그 거사는 조석으로 이 거울을 들여다보며 얼굴을 가다듬곤 하였다. 자, 어떤 상태냐면, 자, 이 거울이, 자, 굉장히 깨끗하지 않아요. 자, 흐리다라고 얘기를 할게. 자, 이 흐린 거울을, 자, 바라보는 거야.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안 닦여 있는 거울을 보고 있으면 불편해. 불편하거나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 자, 그런데 이걸 바라보면서 자기를 가꾸고 있는 모습을 보고 의아한 거지. 누가? 한 나그네가요. 자, 그러면 여기 나그네 동그라미 쳐볼까요? 자, 이 나그네가 거사에 대한 뭘 가지는 사람이냐면, 어, 흐린 거울을 왜 계속 쳐다보지라고 하는 의문을 가지는 사람이라고. 음? 자, 그러면 의문을 가지면 당연히 물어보겠죠. 자, 그래서 이 거사와 나그네의, 자, 대화 형식으로 이 수필이 전개가 될 거야. 자, 그럼 뭘 물어보겠냐? 왜 그렇게 더러운 거울을 쳐다보십니까? 라고 할 거야. 자, 밑에 봐봐. 자, 거울이란 얼굴을 비춰보는 물건이든지 아니면 군자가 거울을 보고 그 맑은 것을 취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자, 지금 거사의 거울은 안개가 낀 것처럼 흐리고 때가 묻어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당신은 항상 그 거울에 얼굴을 비춰보고 있으니 그건 무슨 까닭입니까? 자, 그럼 나그네가 일반적으로 이제 가지고 있었던 생각이라고 할까요? 자, 그러면은 요거 적어줄까? 거울은 자, 깨끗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기본에 기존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 거사가 흐린 거울을 보고 있는 걸 보고 의문을 가지는 거라고. 자, 그러면은 그 아래 한번 볼래요? 자, 거사가 말하기를 자, 얘 얼굴이 잘생기고 예쁜 사람은 맑고 아른아른한 거울을 좋아하겠지만, 자, 당연할 거야. 자, 은호가 음? 은호가 잘생겼대요. 은호가 잘생겼는데 거울을 봐. 그러면 어때? 기뻐. 계속 보고 싶어. 그지? 자, 근데 어 누구라고 말은 안 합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사례 말고는 만약에 본인의 얼굴에 좀 자신감이 없는 친구가 있어. 있으면은 그 친구는 거울을 별로 보고 싶어 하지 않을 거라고. 자, 우리 셀카 같은 거 생각해봐. 잘생긴 애들은 맨날 맨날 찍고 있어. 찍고 있는데 내 외모에 좀 자신감이 없는 친구들은 안 찍어요. 어, 사진첩에 자기 얼굴이 나온 사진 하나도 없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에스엔에스 같은 거 보면은 거기 이제 사진 올릴 때 친구들 얼굴은 이제 다 이제 공개를 해놓고 자기 얼굴만 가린 애들 있죠. 종종. 응? 그런 애들이 이제 어, 자기 외모에 조금 자신이 없는 친구들. 자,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잘 봐. 자, 얼굴이 잘생기고 예쁜 사람은 맑고 아른아른한 거울을 좋아하는데 왜? 얼, 그 거울을 보면 기분이 좋으니까. 자, 그런데 얼굴이 못생겨서 추한 사람은 오히려 맑은 거울을 싫어할 겁니다. 자, 여기 밑줄 쭉 쳐봐. 자, 얼굴이 이제 추한 사람은 자, 그 거울을 꺼릴 것이다 라고 한다. 그럼 여기서 거사가 말하고자 하는 자, 가치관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자, 본인의 단점을 감추려 한다고. 자, 요런 본성을 가지고 있는 거야. 자, 그리고 더 볼까요? 자, 그러나 잘생긴 사람은 적고 못생긴 사람은 많습니다. 자, 만일 못생긴 사람이 한번 들여다보게 된다면 자, 반드시 깨뜨리고야 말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대. 자, 그러니 차라리 깨져버릴 바에야 먼지에 흐려진 그대로 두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한대. 자, 이 흐린 거울을 그대로 둔대. 만약에 못생긴 사람이 이 거울 보다가 깨뜨리면은 거울만 깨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그대로 두는 것이다. 자, 그러면 거울이 흐리다 라고 하는 요 표현은 말 그대로 음? 자, 있는 그대로라고 한번 해석을 해볼까? 자, 있는 그대로. 자, 이걸 본인의 자, 본성 그대로 둔다고. 자, 그 다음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읽어보면은 어, 먼지로 흐리게 된 것은 겉뿐이지 거울의 맑은 바탕은 속에 그냥 남아있는 것이니. 여기 밑줄. 자, 요게 핵심어야. 자, 우리 거울을 봐. 자, 우리 거울이 이렇게 있어요. 자, 요 동그란 거울이 있는데, 자, 거울이 이제 표면이 엄청 막 더러워. 자, 더러우면 이건 거울이 아닌 거냐? 아니죠. 그냥 더러운 거울일 뿐인 거라고. 그러면 자, 이 거울에 더러운 부분을 닦아내면 속은 어때? 맑죠? 깨끗하다고. 자, 그러면은 자, 거울이 겉표면이 더러워진다라고 해서 음? 자, 이 거울에 속까지 더러워지는 건 아니라고. 자, 이 속을 우리가 자, 본성이나 본질이라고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이 거울의 본질은 여전히 맑음을 자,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굳이 흐, 겉모습에 흐리고 맑음을 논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소리야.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자, 만일 잘생기고 예쁜 사람을 만난 뒤에 갈고 닦여져도 늦지 않습니다. 자, 아, 옛날에 거울을 보는 사람들은 그 맑은 것을 취하기 위함이었지만 내가 거울을 보는 것은 오히려 흐린 것을 취하는 것인데, 여기 밑줄. 자, 그러면 이 거울이 흐리다 라고 하는 걸 일종의 뭐라고 볼까요? 자, 이 거울이 흐리다라고 하는 거를 자, 일종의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자 결점이라고 본다고. 자, 그러면 이 거사라고 하는 사람은 자, 타인의 아니면 자신의 단점이나 결점을 뭐 할 수 있는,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태도를 가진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야. 자, 그 말을 듣고 나니까 자, 뒤에 자, 그대는 어찌 이를 이상스럽게 생각합니까? 하니, 아, 나그네는 아무런 자, 대답이 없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인정하는 겁니다. 인정을. 자, 그래서 나그네는 처음에 겨울은 무조건 깨끗해야 돼 라고 하는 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데, 거사의 말을 듣고 나니까 자, 이 거사의 말에 자, 인정을 하고 자, 설득이 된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만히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야. 그럼 결국 자, 이 거사가 전달하고자 하는 건 뭐냐? 타인의 단점 또는 본인의 단점을 수용하는 태도의 자, 중요성. 그리고 자, 이 거울이라고 하는 뭐 인간의 일종의 내면이죠. 일종의 내면에 있는 본질을 자, 잘 파악하는 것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전개하기 위해서 경설이라고 하는 수필을 쓴 거라고. 자, 그럼 우리 두 번째 작품으로 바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요게 조금 더 대표적인 작품인데, 너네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면 요거 교과서에 이번에 실려요. 실리는데 뭐 학교 어디 가느냐에 따라 좀 다르겠죠. 자, 이옥설이라고 하는 두 번째 작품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이옥이 무슨 뜻일까라고 하는 요 표현을 봐야 되는데, 아까 우리 경설할 때 경은 거울이란 소재였지. 자, 이번엔 일화와 관련될 거야. 이 이옥이라고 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 적어주세요. 집을 수리하다라고 하는 뜻이야. 자, 그러면 집을 수리한 것이 자, 이 글쓴이의 경험이 될 거고, 자, 이 경험에서 어떤 걸 깨달았는지를 우리가 한번 찾아봐야 된다고. 자, 그리고 이옥설을 우리가 배우기 위해서 꼭 자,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논증 방식입니다. 자, 그 중에 자, 우리가 유추라고 하는 방식을 잘 아셔야 되는데, 자, 유추는 자, 유비추리라고 하는 것의 준말이야. 자, 요 개념이 뭐냐면, 자, 우리가 A라고 하는 상황이 있어요. 자, A가 어떤 특정 상황인데, 자, 이 A라고 하는 상황을 유심히 관찰한 다음에, 자, 이 A의 속성을 끌어냅니다. 자, 이 속성을 어디에다가, 자, B라고 하는 또 다른 상황에 이 속성을 그대로 적용을 시켜보는 거야. 자, 그래서 이 B에도 A에서 그 속성을 적용시켰을 때의 결과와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지라고 하는 걸 끌어내는 논증 방식이라고. 자, 예를 들어 준성이가 쌍둥이야. 쌍둥이고 준성이가 되게 잘생기고 공부를 잘해. 그러면은 쌍둥이는 닮았다라고 하는 인식이 있으니까 준성이의 쌍둥이도 잘생기고 공부를 잘할 거야 라고 하는 추론이 가능해지는 거라고. 요걸 유추라고 합니다. 그럼 유추에서 자, 이 유추적 구성이 제일 중요한 건 뭐다? A라고 하는 상황에서 어떤 속성을 끌어내는지. 자, 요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자, 봐용.
자, 세 번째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첫 번째 문단이 A가 되겠죠. 자, 봐봐. 오래되어 지탱할 수 없을 정도로 낡은 행랑채 세 칸이 있었는데, 자, 행랑채는 그냥 이제 집 안에 있는 작은 건물 중에 하나예요. 근데 세 칸짜리라고 하니까, 자, 여기 행랑채가 있어요. 음? 자, 이 행랑채가 있고, 자, 이 행랑채가, 자, 세 칸짜리 방이래. 자, 요 세 칸이 어, 똑같은 상태가 아니야. 나는 부득이 그것을 모두 수리하게 됐대. 자, 이게 이옥이죠. 이게 이옥. 자, 그중 두 칸은 비가 샌 지 오래되었는데 나는 그것을 알고도 어물어물 망설이다가 수리하지 못한 것이다. 몇 칸이? 자, 두 칸은 수리를 제때 하지 못했대. 자, 근데 나머지 한 칸은 어땠대요? 자, 비가 온 다음에 거의 바로 수리를 했다는 거지. 자, 그래서 어떤 결과가 자, 이어졌냐면, 자, 봐봐. 자, 그런데 수리하고 보니 비가 샌 지 오래된 것은 서까래, 추녀, 기둥, 들보가 모두 썩어서 못 쓰게 되어 수리비가 많이 들었고, 자, 한 번밖에 비를 맞지 않았던 한 칸의 제목들은 완전히 다시 쓸 수 있었기 때문에 비용이 적게 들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요 두 칸짜리는 미리 대비를 하지 못해서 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자, 여기 한 칸짜리 미리 대비를 해서 문제점을 싹 고쳐놨기 때문에 자, 비용이 상대적으로 자, 적게 들었다라고 하는 결과를 낸 거야. 그러면은 이 행랑채 일화를 통해서 음? 자, 이 글쓴이가 깨달은 바는 뭐겠냐? 자, 한 칸짜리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야? 두 칸짜리처럼 살아야 된다는 거야? 한 칸짜리처럼 살아야 된다는 걸 깨달았을 거라고. 자, 그럼 우리가 요 일화에서 끌어내야 되는 긍정적인 속성 어디 있어요? 비용이 적게 든 요 사례. 자, 그러면은 요 사례의, 자, 요 사례의, 자, 기본적인, 어, 이제 속성을 끌어내면 잘못을, 자, 미리 바로 잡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깨달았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A라고 했어요. 이걸 자, 두 번째 상황인 B에 적용을 시킬 겁니다. 자, 교재 보세요. 자, 교재 보시면 자, 두 번째 문단이야. 나는 이에 느낀 것이 있었다. 자, 여기 밑줄. 사람의 몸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자, 사람의 몸, 통상 자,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어, 이 행랑채 일화를 사람에 적용을 한다. 그럼 사람 뭘까? 자, 이 사람도 어, 자, 잘못이 있을 거 아니야. 자, 만약에 뭐 인성이 잘못됐다. 아니면 잘못을 저질렀다. 자, 근데 그 잘못을 자, 제때제때 자, 바로 잡는 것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할 거야. 자, 봐봐. 자, 잘못을 알고서도 바로 고치지 않으면 곧 그 자신이 나쁘게 되는 것이 마치 나무가 썩어서 못 쓰게 되는 것과 같으며, 잘못을 알고 고치기를 꺼리지 않으면 해를 받지 않고 다시 착한 사람이 될 수 있으니, 자, 저 집의 제목처럼 말끔하게 다시 쓸 수 있는 거다. 자, 그러니까 사람, 자, 본인으로서도, 음, 이 개인적인 일로서도 잘못은 같이 바로 잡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거야. 근데 이게 한 문단에 남아, 다 남아있죠. 자, C로 갑니다. 자, 그래서 요 작품 같은 경우는 A에서 B, B에서 C로 점점 자, 확대적인 유추가 일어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C를 봐. 자, 마지막 C는 개인인 사람이 아니죠. 나라의 정치도 이와 같다. 여기 밑줄.
자, 나라의 정치라고 하니까 자, 개인이 아니라 자, 어디까지 간 거야? 자, 집단적인 성격의 깨달음까지 간 거라고. 그럼 무슨 얘기 하겠냐? 나라의 정치도 잘못을 알았을 때 그때그때 바로잡아야 나라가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요 얘기를 할 거라고. 자, 봐봐. 자, 뿐만 아니라 나라의 정치도 이와 같다. 자, 백성을 좀먹는 무리들, 뭐 일종의 탐관오리죠. 자, 이 탐관오리들을 내버려 두었다가는 백성들이 도탄에 빠지고 나라가 위태롭게 된다. 자, 그런 연후에 급히 바로잡으려 하면 이미 썩어버린 재목처럼 때는 늦은 것이다. 어찌 삼가지 않겠는가? 어찌 경계하고 조심하지 않겠는가? 라고 하는 말이니까. 자, 결국 A를 통해 끌어낸 게 뭐예요? 잘못은 그때그때 바로 잡아야 돼. 이걸 자, 사람 개인의 경우 그리고 나라의 정치라는 집단의 경우까지 점점 확대시켜서 깨달음을 전달하는 이야기인 거라고. 자, 그래서 대개 요 설자가 붙는 작품들이 있죠. 자, 요 작품들은 우리에게 깨달음과 자, 작가의 생각을 전달하는 고전 수필이다라고 잡아주면 자, 크게 어려우실 건 없을 겁니다. 자, 여러분 뒤에 오십칠 쪽에 문제 있어요. 자, 문제 바로 풀어주시죠.